안녕하세요. 크래쉬 컴퍼니 장승규입니다. 저희는 뷰티 에스엠비를 위한 비투비 SaaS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뷰티 에스엠비라고 하면 고객의 외모에 시술로서 부가가치를 더하는 직군을 뜻하고요. 어, 헤어, 네일, 반영구 문신, 속눈썹 왁싱, 바버, 피부 등을 분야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이런 beautician이 약 육십육만 명이 있는 걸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저희 비전은 아시아에 존재하는 이천오백만 beautician이 사용하는 넘버원 back-office SaaS 솔루션이 되는 것입니다. 현재 beautician들은 시술을 진행하는 것 외에도 자신의 사업을 관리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들은 여러 파편적이고 단절된 서비스들을 조합해서 사업을 관리하고 있는데, 저희는 beautician들의 workflow에 특화된 단 하나의 모바일 비즈니스 오에스를 제공하려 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는 미용실 씨알엠이라는 시장이 존재해왔습니다. 하지만 화면에 보이신 것 같이 대표 서비스들은 주로 업력이 십 년에서 이십 년 됐고 모바일 경험이 미흡하며 유엑스가 상당히 어렵고 복잡합니다. 저희는 beautician이 갖고 있는 workflow 안에서 가장 외면받고 있는 문제점부터 집중해서 해결하는 게 시장 진입에 효과적이라고 판단했고, 그 문제점은 고객 문의와 상담이라고 발견했습니다. 현재 beautician들은 카톡 채널, 카톡 오픈 채팅, 인스타그램 디엠 같은 걸 통해서 문의, 상담, 예약 활동들을 수동으로 수기로 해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채널톡 for beautician 같은 컨셉 엠브이피로 고객 상담을 통합된 형식으로 받을 수 있게 도와주고, 그렇게 유입된 고객들이 beautician이 시술하는 와중에도 챗봇을 통해 자동적으로 대응하고 예약까지 이끌어주고, 그렇게 유입된 고객들의 정보를 한 곳에서 모아볼 수 있게 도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선 beautician이 약 육십육만 명 정도 있고, 있고요. 매년 이만 오천 명의 신규 beautician이 시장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동남아까지 확장해서 바라본다면 이천오백만 명의 beautician이 존재하고 약 구조 원의 시장 거래 국내에서 발, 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 비즈니스 모델은 알푸라고 하는 지표를 높이는 여정이 될 텐데요. core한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발생하는 구독료 말고도 그들의 workflow를 통합 해결함으로써 결제, 급여 선정산 같은 금융 서비스, 그들이 필요한 소모품을 제공해주는 정기 commerce 등 여러 비엠 layer를 붙여서 한 명의 고객으로부터 받는, 어, 매출을 증가하는 전략을 취하게 됩니다.
같은 동일한 전략으로 성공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곳이 미국의 스콰이어라는 곳입니다. 어, 미국에서 barbershop을 위한 vertical SaaS를 운영하고 있고요. 서비스 출시하고 십 개월 만에 고객사 이천 곳으로부터 연매출 이백이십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그 성과로 작년에 구천억 value의 투자를 받게 됐고요. 그들의 매출을 살짝 역산을 해서 보면 한 고객으로부터 한 달에 약 백만 원 가까이 되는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는 이들은 이미 어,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데 받는 구독료 이상으로 어, 보험, 뭐 대출, 결제, 급여 선정산, commerce 같은 부가적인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이들의 전략을 한국과 아시아에 빠르게 execution하면 된다고 바라보고 있고, 국내에서는 이제 위에 보이시는 세 곳의 업체들이 십 년, 이십 년 된 기성 중소기업으로 사실 마켓이나 customer development를 공격적으로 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들의 아성을 무너뜨리고자 몇 가, 몇 개의 스타트업들이 존재하지만 대부분 이들의 대체제로 positioning 되어서 시장 진입 속도나 어, 성과가 미흡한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는 오히려 기존에 있는 씨알엠들과 보완제로 positioning해서 go-to-market 하는 게 유의미한 전략이라고 보았고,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대체하려고 하는 서비스는 이들 씨알엠이라기보다 인스타그램 디엠, 오픈 카톡, 카톡 채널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올해는 product market fit을 달성하는 데 집중하는 어, 계획을 갖고 있고요. 팔월까지 알파 버전의 제작과 테스트, 시월까지는 베타 버전의 확장, 연말까지는 과금 실험, referral 강화 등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시드로 십억 정도의 투자를 유치한 상태이고 기관과 어, 유수 스타트업들의 어, 대표로부터 전략 엔젤을 받았습니다. 그 외에도 마루 삼육공, 일팔공 입주 스타트업에 선정되고 스타일테크 유망 기업으로 선정되며 기보벤처 캠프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팔 인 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학교와 어, 경력을 갖고 어, mission driven한 팀으로 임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도메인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서 현재 여러 beautician들을 자문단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